김건희 여사가 처음으로 샤넬백을 받은 사실을 인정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에, 김건희 여사와 문자를 수백 개 주고받았다는 의문의 남성이 등장한 상황인데 특검 수사 상황 그리고 정치권 이슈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회 법사위 소속이죠. 민주당 장경태 의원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. 의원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장경태입니다.
의원님, 그 샤넬백하고 저 그라프 목걸이요.
네.
그동안 언론 보도 나온 거 보면 다 받았을 거라고 짐작을 했거든요. 왜냐면은 저 샤넬백은 전달했다고 건진법사 얘기했고 그라프 목걸이도 저 뭐 그런 얘기들이 저 건진법사 얘기를 했는데, 근데 김건희 여사가 어제 목걸이는 받은 적이 없고 샤넬백은 받았는데 통일기와의 공모나 청탁 대가 관계 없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.
그렇죠.
진술이 바뀌었습니다. 반, 반만 자백했다 언론 이렇게 보던데 이 배경 뭐라고 보세요?
네, 워낙 지금 명품백 관련돼서는 제보와 증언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변론 전략상 이 명품백을 받은 것에 대해서 이 반대 거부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이 변론할 개연성이 너무 낮아졌다라고 보고요.
예. 음. 음.
심지어 단순히 전달받은 정도가 끝난 게 아니라 이 백화점에서 교환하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?
아, 예, 예.
교환하면서 일일이 통화도 하고 또 실물을 확인하는 과정까지 증언이 나온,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이, 이 심지어 대질신문에서도 이 김건희 측 변호인이 대질신문에 대해서 이 소위 반대신문에 대해서 포기하는 일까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?
음. 음. 예, 예. 어허.
본인들이 반대신문 하겠다.
오, 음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했을 때는 명품백을 안 받은 것은 뭐 변론하기 어렵다라고 전략적으로 판단한 것 같고요.
예. 예.
그렇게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이 여러 재판부에서 이 법정 증언의 신뢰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 아마 좀 더 불리함을 피하는 것 같고요.
예. 어. 예.
다만 이제 목걸이 관련돼서는 이 건진법사가 전달했다는 목걸이와 또 서희건설이 전달했다는 목걸이 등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예.
지금 명품, 명품백도 많고 뭐, 뭐 브랜드도 다르고 뭐 온갖 명품 브랜드를 저도 몰랐던 <laughs> 브랜드도 있는데 어찌됐건 아직까지 목걸이는 조금 뭐 이 여러 가지 변론할 여지가 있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.
다른 목걸이잖아요, 그 목걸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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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틸, 버틸 게 있다.
네.
예.
<laughs>
알겠습니다. 역시 뭐 청탁이나 대가 관계 없었다. 이거는 무죄를 주장하는 거겠죠? 그냥 예.
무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아마 알선수재 무죄 얘기하신 것 같은데 다만 제가 보기에는 단 이 여러 가지 이 자기 본인의 이 일정한 게 범죄 혐의에 대해 혐의에 대한 인정을 한다라는 근거로 보석으로 풀려나고자 하는 게 아니냐라는 의구심이 있긴 한데요.
어, 예, 예. 알선수재 무죄. 예. 예.
어찌됐건 그 정도로는 뭐 풀려나기는 구속을 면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의원님, 이 진술 바꾸고 입장문 내고 이게 지금 공교롭게도 보석 청구하면서잖아요. 이 보석을 좀 염두에 둔 행보라고도 보이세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재판을 성실하게 바, 받고 있다라는 어떤 재판부로의 메시지라고 보는데요.
예. 음.
뭐 그것만으로는 구속의 사유인 증거인멸 우려가 또 저는 오히려 또 신변보호의 역할도 있기 때문에 뭐 구속은 유지될 거라고 봅니다.
예. 어. 예. 어. 예. 아니 근데 보석 청구하면서 불안 장애가 악화돼서 기억 소실 증세까지 나타나고 있다.
이게 뭐 완전 기억 상실은 아닌데 막 심리적 불안하니까 자꾸 기억 잊어버리고 막 그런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풀어달라는 얘기거든요.
저도 깜빡깜빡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, 근데 어찌됐건 본인의 범죄 혐의가 드러나니 당연히 불안할 거고요.
<laughs> 그래요? 예. 음.
또 본인에게 근데 지금 불리한 증거들은 기억을 못 하시고 유리한 증거들만 기억하시잖아요.
예. 어.
이런 걸 가지고 기억 불안이라고 하면 뭐 구속될 사람이 없죠.
예. 예. 어, 선택적 기억상실일 거다.
<laughs>
뭐 이런 말씀이신구나.
그렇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법사위 소속이시니까 그리고 예전부터 이런 이 문제들 많이 추적하셨으니까 의원님 방으로도 막 제보가 들어오고 그러지 않습니까, 혹시?
여러 가지 제보가 오죠. 이번에 뭐 조희대 별, 별동대라든지 뭐 김건희 혹은 최은순 관련된 수용관리계획 뭐 등등의 많은 제보가 왔고, 제가 지금까지 폭로했던 것들, 이종호를 오빠라 부른다, 뭐 그다음 김용현, 그 윤석열 부부의 또 이 군 골프장 사용 의혹 뭐 이런 것들 다 제가 폭로했었고, 심지어 박동만 성형외과 계엄 당일날 김건희 씨가 갔었는데 프로포폴 투약한 것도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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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. 예, 예. 예.
사실상 다 네, 드러났습니다.
어, 어 그래요? 오.
식약처에서 오십이 세 여성이라고 특정해서 발표했습니다.
예. 어, 그래요?
네,
아, 알겠습니다. 그건 저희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, 의원님. 예.
네, 다 공개가 됐습니다.
예.
예.
이 그런데 이거 제가 왜 질문을 드렸냐면 이 저 이모 씨에게 나오잖아요, 남자요. 이종호 말고 다른 저 어나더 이모 씨입니다.
네.
이 저 건진법사 앞, 법당 압수수색했는데 휴대전화를 검찰이 발견을 아 특검이 발견했고 그거 보니까 예, 예전에 건진법사를 소개해줬던 이모 씨 도이치모터스와도 좀 관련이 있는 이천십 년부터 십삼 년부터 십육 년 사이 한 오백 번 문자를 주고받았다는 이 이모 씨에 대해서 이 제보도 혹시 들어왔나요? 의원님 방 의원실로?
뭐 저희 방으로 온 제보는 아닌데요.
예.
여러 정보들을 좀 교환하는 과정에서 어, 이 이땡땡 이분이 네, 예, 이종호가 아닙니다.
예, 예. 어. 이종호 아닙니다. 이거 다른 사람이에요. 예.
네, 이분이 이분에 관련돼서는 수사가 진행이 안 된 측면도 있고, 또 실제 이, 이 김건희 씨 핸드폰과 관련돼서도 이 이땡땡과 그 김건희 씨 핸드폰을 포렌식하는 과정에서 나온 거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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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땡땡과 관련돼서 상당히 은밀한 관계로 보이는 글들이 대량으로 발견됐다라는 뭐 정보가 있긴 합니다.
음. 은밀한 관계요? 특검의 발, 보도는 뭐 밀접 주식 거래가 아닌 밀접한 관계라고 보도가 됐는데 뭔가 은밀한 관계라는 표현을 쓰셔서 뭔지 내용을 알고 계세요, 의원님?
뭐 구체적으로 듣지는 못했습니다. 네.
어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사건의 본질은 뭐라고 보세요? 왜냐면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신변 잡기적인 걸 수도 있어서요.
뭐 그런데 이제 이, 이, 이땡땡 분이 물론 사생활과 관련돼서도 있지만 사실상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과정에서 상당히 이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, 또 실제 왜 이렇게까지 역할을 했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 김건희 씨와 이, 이, 이모 씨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아니고서는 그렇게까지 노력할 의미가 없었거든요.
사생활일 수도 있고. 예. 어, 예. 음. 음.
또 또 한편으로는 이 관련돼서 권오수 회장을 비롯해서 어 뭐 손건희 씨 뭐 이런 분들이 무죄 또는 집행유예가 나왔던 이 여러 판결 과정도 소위 지금 대법원의 사법지원실장인 조병규 판사에 대해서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?
예. 예. 음. 음. 예.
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네트워크에 대해서 상당히 저희도 좀 많이 지금 파고 있습니다.
어. 음. 알겠습니다. 아, 이거 좀 볼게요. 윤석열 전 대통령이 요새는 재판 나오거든요. 이게 너무 당연한 거긴 한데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적극적으로 신문을 합니다. 그러다가 이제 곽종근 특수전사령관과 이제 설전도 있었고 뭐 쏴 죽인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바뀐 변론 전략은 어떻게 평가하세요?
음. 그러니까 사실 지금 본인이 그러니까 본인의 변호인들이 제대로 자신을 변, 변론하지 않고 있다라는 인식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싶고요.
예. 음. 아, 변호인들이 잘 못한다?
만약에 지금 계속 예전에도 특검의 강제 구인, 강제 인치 과정에서도 안 나오겠다고 버티던 사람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 예.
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수사니까 뭐 그 특검의 수사야 뭐 버틴다고 쳐도 법정에서의 진술을 본인이 직접 나서서 변론하는 과정에서는 사실상 증거 능력이 확보되잖아요. 법정 진술은.
예.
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초반 전략은 변호인을 통해서 변론하는 것으로 잡았다가 어, 왜 이렇게 변호, 자기, 본인의 변호인들이 왜 이렇게 변론을 제대로 못하지?
음, 음.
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.
오.
실제로 보면은 계속 어떤 재판장의 이 질문에 대해서 변호인들이 제대로 답변도 못해요, 보면.
예. 예.
그러니까 그 전후 과정에 대해서 제대로 이 선후 관계, 전후 관계도 파악이 안 돼 있고.
어, 그래요? 예. 예. 그 사실관계 당시에 있었던 예.
네네. 그러다 보니까 이 변호인들이 묵묵부답으로 지나치는 과정이 너무 많다 보니 윤석열 씨가 나와서 직접 본인 변론에 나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
어. 예.
뭐 어찌되건 근데 본인이 변론하더라도 원래 사실 자기 변론 어렵잖아요.
예. <laughs> 객관화가 안 되니까.
어렵기도 한데, 예, 근데도 불구하고 본인의 기억을 좀 더 의존해서 많이 질문을 하는 것 같은데 또 불구하고 워낙 뿌려놓은 씨앗들이 많다 보니까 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 같은 경우도 이런 말씀까지 안 드리려고 했는데라고 하면서 한동훈 쏴주기로 했다라는 이 법정 진술이 나와버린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 어. 아하. 예, 예. 음. 음.
그러니까 별로 뒤에 중, 주, 차라리 본인이 자백할 걸 자백하고 이 변호인들의 조, 조력을 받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. 음. 음. 알겠습니다. 자, 자, 이 상황에서 법무부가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했고 뭐 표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국민의힘은 야당 탄압이라고 하거든요. 지금 어, 이 국민의힘의 요 입장, 이 야당 탄압이라는 주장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?
뭐 특검과 저희 민주당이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고요.
음.
어찌됐건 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뭐 저희랑 상의하고 청구는 하는 건 아니까.
예. 음.
근데 사실 핵심적인 청구이긴 합니다. 왜냐하면 추경호 원내대표 시절 당시 이 당, 이 국회로 모이라고 했다가 당사로 모이라고 했다가 다시 국회로 모이라고 했다가 다시 당사로 모이라고 하는 네 번이나 장소를 왜 바꾸게 됐는지.
예. 예. 어허. 예.
그리고 저는 핵심적인 사안은 당시 원내대표실에 모여있던 의원들이 있었는데 누구는 당사로 가고 누구는 분명히 국회 본회의장으로 왔거든요.
예. 어허. 음.
그러면 국회 본회의장으로 온 의원들은 어, 소위 당론 위반을 한 의원들이 되는 거거든요.
음.
근데 어, 원내대표가 어찌되었건 이 비상의총을 당사로 소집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왜 본회의장에 오게 됐는지에 대한 여부는 이 밝혀져야 된다 보고요.
예. 음.
거기에 대해서 왜 그러면 본회의장으로 당대표는 본회의장으로 분명히 오라고 했는데 왜 원내대표에게 장소를 오락가락 하면서까지 당사로 고집을 했는지 이 부분은 밝혀져야 된다 보고요.
음. 예. 음.
여러 이 비상계엄으로 인해서, 인해서 국가기관의 많은 고, 이 공, 공직자들은 비상대책회의를 합니다.
음. 예.
법무부, 대법원, 뭐 검찰 할 것 없이.
어, 그렇죠.
근데 국회의원들도 당연히 만에 하나 정말 비상사태가 시급했으면 비상입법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.
음. 음.
비상추경을, 비상예산을 편성해야 될 수도 있고요.
음.
정말 전시 상황에 준한 상황이었으면 선전포고 의결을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국회의원이면 국회 본회의장으로 와야죠.
예.
당사로 갈 것이 아니라.
음.
그렇기 때문에 정말 왜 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 당사로 가야 하는 이유가 뭐였는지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관련된 이 여죄 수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
음. 예.
음,
그렇다고 보면 구속영장이 발부가 될 것이고 돼야 한다 이런 입장이신 거잖아요.
그렇죠. 뭐 당연히 체포동의안은 가결될 거고요.
음.
다만 지금도 뭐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고는 하시는데 그, 그 얘기는 권성동 의원께서도 하셨거든요.
예. 예. 예.
그러면 동료 의원들께서 그 의사를 존중해서 어, 체포동의안을 압도적인 이 가결표를 던져주시면 좋을 텐데 또 이럴 땐 또 퇴장하시니까 아무튼 국민의힘이 이번에도 퇴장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.
음. 예. 음. 예. 뭐 어쨌든 저 의석수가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많으니까 이거 뭐 체포동의안 저이 가결되는 거는 뭐 기정사실인 건데 문제는 이제 영장이 발부가 되면 이게 이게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당시 국민의힘의 지도부고 이게 이제 계엄 해, 해제 의결 방해여서 이게 좀 계엄과 연동돼 있는 거여서 결국 국민의힘에 대한 위헌정당 해산 제소로 가는 사다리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일부 관측이 있거든요. 그 부분은 어떠세요?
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헌재 판결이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에 대해서 어, 내란 모의는 뭐 인정은 하지 않았지만 내란 선전선동만으로도 유죄가 인정돼서 위헌정당이 인용됐던 것 아니겠습니까?
예. 음. 예, 예. 음.
어, 마찬가지로 비상계엄, 위헌적인 비상계엄에 대해서 동조하고 이 해제를 방해한 혐의는 저는 어찌됐건 그 책임은 져야 된다라고 보고요.
음. 예. 으흠.
그 과정에서 분명히 당대표의 지시가 있었는데 원내대표가 왜 저렇게 지시했는지는 아무도 이해를 할 수가 없고, 국가공무원이 국가기관의 이 회의장에 들어가야지 당사로 집결하는 것도 이해가 안 가고요.
음.
아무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밝혀져야 되고 저는 구속이 가능하다고 보고요.
음. 음.
어, 다만 이 과정에서 그럼 위헌정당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는 어찌됐건 법무부 장관의 청구가 있어야 되지만 헌법상 어, 다만 저는 보수 세력, 건강한 보수 세력을 위해서라도 뭐 어차피 뭐 거의 티케이 중심의 의원님들, 영남 중심의 의원님들인데 한 번 정도는 어, 이 내란에 가담했던 의원님들을 한번 좀 새로운 건강한 보수 세력으로 재탄생하는 계기가 위헌정당 심판 청구에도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예. 예. 음. 예. 음. 음, 알겠습니다. 의원님, 그리고 이 재판중지법이요, 완전히 정리된 거예요? 이제 안 하는 걸로?
재판중지법도 사실 저희가 법사위 국정감사 과정에서 법원장들이 헌법 팔십사 조에 대한 해석을 압도적 다수설로 이 대통령에 대한 불소추 이 특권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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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, 이 법원장들이 답변 과정에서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깜짝 놀랐고요.
그, 그야말로 이론적으로. 예, 예, 예. 예.
그래서 어 이거는 정말 이 조희대 대법원이 어찌되었건 여러 사법부의 장악 과정에서 정말 자칫 정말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는 이 여러 뭐 여러 이 뭐랄까요 여러 시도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뭐 저, 저희도 법사위 차원의 고민도 있었고 강력한 우려도 있었습니다.
예. 예.
그리고 이미 이 법은 어, 법사위를 통과해서 본회의 상정만 앞두고 있기 때문에 당내에서 여러 논의가 있었던 건 또 법사위의 강력한 요구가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.
음. 예. 예.
다만 이제 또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헌정 질서를 위협하는 어, 사법부의 이, 자, 이 자정작용이 있을 것이다라는 또 강력한 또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
음. 예. 예. 그러니까 잘 마무리라는 게 이제 일, 일단 지금 안 하는 거예요? 아니면 언제든지 다시 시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? 왜냐하면 박균택 의원 같은 경우는 이 저 경우에 따라 재추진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.
저는 그러니까 강훈식 비서실장까지 나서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얘기했던 건 저는 사법부에 대한 법원에 대한 강력한 경고였다고 봐요.
예.
어, 정말 본인 그러니까 대통령실도 이 어느 정도 수용과 양보 입장을 낼 테니 사법부도 어, 전혀 이 문제 말 문제가 될 만한 시도조차 어, 생각하지 마라.
아, 예. 예. 하지 마라. 예. 예.
딱 그 정도의 정리 매듭을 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어. 예. 현실적으로 이게 불거진 일은 없을 거란 말씀이시군요. 예.
네.
알겠습니다. 의원님.
네.
명청 갈등이란 거 있어요, 없어요?
아니, 일단 저는 그 워딩 자체가 어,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 예. 언론에서 하도 많이 써가지고. 예?
왜냐하면 그러니까 성립, 성립할 수가 없는 워딩이고요.
어, 언론, 언, 워딩 자. 오.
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 저희 민주당의 또 대한민국의 큰 정치, 그러니까 가장 큰 정치 지도자이기 때문에 이 동일선상에서 놓고 갈등할 수 없다라고 보고요.
예. 예. 음.
자꾸 이제 당정 엇박자라고 표현하시는데 오히려 윤석열 정권 하에서 또 보수 정당, 보수 정권 하에서는 너무 박자가 맞아서 너무 정당이 여당이 용, 용화, 이 용산 출장소 같아서 문제였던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음. 예.
오히려 이 여당과 이 대통령실 또 정부는 박자가 다릅니다. 장르가 다르거든요.
음.
원래 어, 이 여당은 민주당은 락을 부르는 거고요.
예. 예.
당연히 대통령실과 정부는 발라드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?
<laughs>
그러니까 당연히 저희는 신속하고 어, 빠르게 또 강력한 입법으로 뒷받침하는 거고 여당의 역할은 대통령실이나 혹은 정부는 안정적으로 신중하게 검토하겠습니다.
예. 음. 예.
라는 워딩이 나와야지 그러면 대통령실이나 정부가 졸속으로 불안정하게 추진하겠습니다.
예. 음. 예.
이렇게 하겠습니까?
음.
뭐 안정적으로 어, 신중하게 검토하겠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건 당연하고요.
예. 예.
이 원래 정부와 여당은 장르가 다르다, <laughs> 박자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
예. 아, 월, 원래 역할이 좀 다르다.
네.
아니 근데 어제 그 저 유동철 저 수영구 지역위원장이 부산 시당위원장 컷오프 된 거 가지고 기자회견하는 거 보니까 내가 친명계라 가지고 불이익 받았다 이런 취지로 얘기하길래요.
민주당의 친명계가 아닌 의원이 어디 있습니까? 사실 지역위원장도 마찬가지고요.
어. 예.
다만 아마 조강특위에서 그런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서 또 여러 여러 의혹들을 고려해서 결정한 것으로 보이는데 어찌되었건 지금 이제 부산시당위원장 경선이 마무리됐고 최고위의 추인까지 받은 마당에 좀 뭐 서로 잘 뭐 원만하게 잘 논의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음. 예. 음.
지금 이번에 변성완 전 부산 부시장 행정부시장을 역임하신 분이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또 잘 소통하셔서 내년 이 지방선거 때 또 부산 지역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알겠습니다. 자, 짧게 부탁드릴게요.
네.
어제 한 여론조사 보니까 여당의 서울시장 후보군에 새로운 인물이 올라왔더라고요.
<laughs>
장경태.
네.
출마하십니까?
전혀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
정말요?
네, 저는 생각도 없이 갑자기 딱 떠서 좀 뭐 그냥 미묘하긴 하던데 어찌됐건 뭐 이 출마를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.
왜요? 음. 예. 알겠습니다. 의원님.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이었습니다. 의원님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